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뭔가를 고르다, 여러 개 중에 뭔가를 딱 choice하는 것을 우리가 흔히 pick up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 원어민들이 또 이 pick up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pick이라는 동사를 써서 표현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가 pick out이라고 합니다. Pick out. 근데 뭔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한 가지를 집어 올리는 것을 우리가 pick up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셔츠를 하나 산다고 했을 때 그 셔츠가 여러 개가 있죠. 옷가게에 들어가면 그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딱 choice하는 것을 우리가 pick out a shirt라고 합니다. 딱 한 가지를 선택할 때 여러 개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딱 집어내죠. 그것을 우리가 pick out a shirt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My sister helped me pick out a birthday present for my mom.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동생이 나를 도와줬죠. 그 생일 선물 고르는 거. 여러 가지 생일 선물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죠. 그래서 pick out이 쓰였습니다. 누구를 위한? 엄마를 위한. 엄마 생일 선물 고르는 거 동생이 도와줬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뭔가를 고르다, 선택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pick out을 쓸 수가 있습니다. Please pick out your three favorite books 이렇게 이야기하면 서점 같은 데 가가지고 네가 좋아하는 책 세 권 골라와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Can you help me pick out a cake? 이렇게 이야기하면 케이크 고르는 거 좀 도와줄래? 이 이야기가 되겠죠. 케이크 고르는 게 또 힘들죠. Can you help me pick out a cake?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pick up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pick up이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 8가지, 9가지 될 겁니다. 물건을 뭐 집어 올리다, 사람을 데리고 오다, 전화를 받다, 또 물건을 사다, 그리고 언어를 배우다, 그리고 뭔가를 정리하다, 뭐 페이스를 조절하다. 이렇게 pick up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한 가지 뜻이 없습니다. 뭔가 선택하다, choose, select 이 개념이 없습니다. Choose, select 이 개념을 쓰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pick out을 쓰셔야 됩니다. 이 pick up, 뭔가 집어 올리다 이 개념이 있으니까 뭔가 선택하다는 개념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는 pick out을 쓰셔야 됩니다. Do not litter, pick up your trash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쓰레기 버리지 마. 야, 거기 있는 쓰레기 주워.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Pick up your trash 이렇게 이야기하면 거기 쓰레기 줍다, 뭔가 집어 올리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pick up이 되겠죠. I picked up pizza. Do you want some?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 피자 사왔는데 니 좀 먹을래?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How long did it take you to pick up English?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신은 그 영어를 마스터하는데, 영어를 배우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걸렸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How long did it take you to pick up English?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pick up과 pick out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Pick me up이라고 이야기하면 나를 선택해 주세요가 아니고 나를 데리러 와 주세요라는 뜻이 되고, 나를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pick me out이라고 이야기해야 맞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데닐이었습니다. Peace.